여보세요?
여보세요?
빵.
원이에요.
여보세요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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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긴 어디? 마또이따 레스토랑 철산 스카이 라운지 루프탑 넘버원 레스토랑 카페에 왔습니다.
아, 우리가 이런 데로 오다니.
진짜 와, 진짜 사람 오래 살고 볼 일이네.
네.
바로 들어가 볼게요.
아, 진짜 너무 맛있겠다.
네.
네, 맛있게 먹어볼게요.
잘 먹겠습니다. 오, 되게 잘 썰려.
잘 썰려?
와, 이거 육즙이 살아 숨쉬네. 너무 맛있겠다.
아, 그러니까 나 좀 설레요.
와, 미쳤어, 미쳤어.
저는 이거 태어나 처음 먹어봐요.
대박이야. 아, 진짜?
응.
토마호크?
네.
성공했네. 우리 빵이. 오늘 머리도 약간 양모스 스타일? <laughs> 와, 대박이다 진짜. 일단 좀 썰어놓고 이런 걸로 해서. 맛있어?
먹어봐.
샐러드?
나 하나 만들어줄게.
맛있겠다. 와.
아, 너무 맛있는데? 너무 맛있다. 뭐야?
감자.
내 스타일, 감자 내 스타일.
빵 있어요.
와우. 와우.
좀 맛있고. 와, 이런 데서 먹어도 되는 거 맞는 거지, 우리?
와, 진짜 너무 맛있다. 와우, 뭐야. 근데 또 뜯어 먹어야 또 이건 또 제맛이잖아.
아, 그치. 야, 하나씩 들고?
뜯어 먹어야 돼. 그치? <laughs> 난 이거 하나 통째로 들고 일단 하나 먹을 거야.
오, 기가 막히겠는데? 또 찍어가지고.
맛있게.
아, 그러면 하나 더 잘라놔야지.
야무지게. 야무지게 해주세요.
이야. 저팔계가 뭐야?
<laughs> 후쿠오카? 뭐?
후쿠오카? 일본?
<laughs> 뭐라고 이름이?
아, 토마호크.
아, 토마호크.
<laughs>
킹크랩?
야, 제일 핫한 메뉴죠?
뭘까요?
예, 최고입니다. 야, 이런 건 아시죠? 사진 한번 찍어야 되는 거? 예.
한번 먹어볼게요.
이렇게 해서
저는 안 자르고. 와우.
소스 해가지고 기가 막히다. <laughs> 맞는 거지?
난 놀랐어. 아, 근데 나 진짜 이렇게 한번 먹어보고 싶었어.
너무 행복하다.
옛날에 막 만화나 이런 데서 보면은. 와.
야, 이거 뭐 보기만 봤었지 TV에서. 우리가 직접.
와우, 소스 묻혀서? 저 한번 먹어볼까?
육즙이 마그마야. 떨어져 나오네. 와, 육즙 떨어진 거 보여요? 자, 원이 들어갑니다.
먹기 전에 너무 부드러워.
응. 아, 진짜? 부드러운 거 좋아하잖아. 야, 최애 메뉴.
와, 이런 맛이었구나.
치워가지고.
파인애플이랑도 한번 먹어봐야겠다. 파인애플 소금을 찍어서 한번 먹어봐야지. 소스 살짝 묻혀서. 어때요?
와, 와, 살맛 난다 진짜 세상. 아,
파인애플 올려서.
아, 최고. 아, 진짜 부드럽네. 딱 좋은 것 같은데?
와.
야, 노래 좋고 음식 좋고 빵이 좋고
와.
제대로 꾸몄네 오늘.
방해 좀 해주세요.
좋아. <laughs> 오케이. 느끼세요 분위기.
샐러드도. 와, 너무 맛있다. 진짜 맛있다. 와, 이게 레스토랑이구나. 먹어봤어? 안 먹어봤구나. 진짜 맛있어.
맛있어? 빙 돌아가는 빙 돌아.
빙빙.
<laughs>
이거 빵에다가 이렇게 발라 먹어도 맛있는 소스 같아요. 이 느낌 아시죠? 피자 느낌?
다 먹어볼라니까 그냥. 쪼아가지고.
진짜 또 살짝 올려서 먹어봐야지. 와우. 이 새우도 크기가 말이 안 돼. 보여요? 와우. 새우 없다.
<laughs> 떨리는 것 봐. 와, 진짜 잘 잘린다. 대박이네. Thank you. 와, 대박.
남은 고기.
오, 좀 조심.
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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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. 와. 와, 진짜 맛있어.
와, 지글지글.
와.
최고네.
소름 돋아, 소름 돋아.
와. 기가 막힙니다, 아주. 살짝만. 와.
응? 살짝 한번, 이제 미디움으로 한번 또 맛을 한번 보면 또 어떤 느낌인지.
음.
오,
음.
이야, 대박이네. 와, 야, 직접 구워 먹는 맛 기가 막히죠?
버섯이랑 먹으면 맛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딱 드네.
이거 딱 봐. 와, 진짜 맛있게 먹네.
음.
오, 오, 탔어.
음?
탔어.
음. 음.
좋아.
와.
오, 맛있어요.
아.
응?
아.
없어?
아.
널 위해 준비했어. 2층 빵이야.
음. <laughs>
내가 같이 뺏어 먹는 맛. <laughs> 좋아. 이거 내 거다. 이거 내 건 거 알지?
아.
이원우 써져 있죠 지금? 이원우. 아야, 이원이. 어? 원이. 응.
아, 오바지. 아.
와.
음. 아, 진짜 맛있다.
나도 고기 다 썰어놓고 자기는 먹기만. 야, 너 고기 속에 장 있는 것 같아. 점점 늘어. 졸라도 결이 있나 본데? 와, 이 칼, 야, 칼까지 완벽한. 여긴 어디?
어디였죠?
차산역 스카이 라운지 넘버원 루프탑 맛도 있다입니다.
맛도 있다. 아, 근데 맛 진짜 있어.
또 맛있어.
농담이 아니라.
아, 이름 그대로 지은 거야, 뭐야?
어.
<laughs> 좋고. 이거 저기 알아서 드세요 이제. 네, 알아서. 약간 돌판에 알아서 먹는 거예요.
한 입 들어갈까?
와,
도전? 도전?
이게 한 입 들어온다고?
아, 근데 이게 진짜 크긴 한데. 아, 진짜 커요.
빵에 도전.
진짜 큰데.
어디까지 했을까 이 남자는? 들어갑니다.
오, 들까? 3, 2, 1.
순식간에 들어갔는데? 와, 불가능이 없는 사나이.
음. 와. 조합이 진짜 미쳤다.
또 맛있는 음식을 또 이런 좋은 곳에서 먹을 수 있는 거에 진짜 감사합니다. 우리 구독자님들 덕분인 거 아시죠?
어. 어. 저거 뭐야, 근데?
응?
와, 씹을수록 맛있네. 뭐야?
스파게티 하나 가져왔어요. 스파게티 한 덩어리.
스파게티? 많이 먹어.
네. 한 덩어리.
한동안 먹어.
한 줄, 한 줄.
와, 진짜 맛있다, 근데.
으아! 누구 거야? 누구 거야?
너 거니까 그런 거 아니야?
왜 내 눈에 이게 보이는 거지? 그럼 내 거. <laughs> 하정우 느낌으로. 야! 이게 말이 되나 싶다. 진짜 맛이.
최고다, 최고. 분위기부터 압도하니까 근데 일단. 좋은 곳에서. 자, 아, 멋있어. 야, 오늘 또 주인공이야, 오늘. 자, 원이 들어갑니다. 아. 되게 부드럽다.
어우, 청포데이드 맛있다. 저는 청포데이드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레모네이드를 안 먹어봐서. 한 입만 주실래요?
레모네이드 더 맛있는데?
한 입만 주실래요? 감사합니다.
드세요? 네, 빌려드린 거예요?
네.
갚아야 돼요? 먹는 법 알았어. 캐치했어. 항상 배워간다는 마인드 아시죠? 네, 원입니다. 네, 배우면서 먹는 맛. 올려서 먹으면 되네. 기가 막히죠? 네.
청포데이드가 더 맛있네요. 저는.
뭐야? 어디 갔어?
띠용.
뭐 하는 거야? 나 이거랑 이거 같이 먹으려고 지금 준비해놨는데 지금 뭐 하는 거야?
<laughs> 죄송합니다. 아, 미안해요. 너무 맛있어가지고.
아, 장난치지 말고 빨리 줘.
여기 있네.
재밌네. 어? 아, 여기 있었네?
<laughs>
와, 이 소스도 올라온 거 다 보이죠? 와, 제가 좋아하는 또 whole grain 머스타드 소스 찍어가지고.
와. 와.
마무리.
너무 아까운데요?
응?
너무 아까운데요?
치아 다 뻐겨질 것 같은데.
그러면 오늘의 먹방은 여기까지 할까요? 어떻게 할까요?
아, 오늘도 너무 잘 먹었습니다.
오케이. 예. 한 가지 뭐 말하고 싶은 게 있어.
아, 어떤 거야?
아, 영상 보면 구독 좀 눌러주시면 안 돼요?
아, 맞아. 예, 우리 또 시청자님들, 예, 바로 밑에 이게 버튼 하나 있을 거예요.
있잖아요.
예, 구독 누르면, 예.
그러면은 한번 멘트 한번 치자고.
오케이.
구독과 알림 설정까지.
좋아요? 뾰로롱?
오늘의 먹방도 여기까지.
나이스?